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린 아이오닉6N 차량의 실내 모습을 한 번 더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리려 나왔다는 얘기가 되겠죠. 스티어링 휠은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것처럼 5N과 유사하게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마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큰 외관적인 변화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기존하고 아마 모양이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이오닉 6에 그냥 N의 디자인을 바른 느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뒷자리 같은 경우도 제가 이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기존 아이오닉 6에서 알칸타라만 좀 추가된 느낌이었죠.
오토미디어와 힐러TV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힐러TV를 통해 렌트카를 계약하시는 분들에게는 첫 달 10% 할인이라는 파격적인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기존에는 롯데만 가능했지만 이젠 다양한 브랜드로 다양하게 견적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오닉6N 차량의 실내에서 힌트를 조금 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내보다는 외관 쪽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아이오닉 6의 그 조약돌같이 둥글둥글하고 매끈한 느낌에 아이오닉 5N처럼 공격적이고 볼륨감 있는 모습이 만났을 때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저는 상당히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5N과는 또 어떤 다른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 영상 기준으로 오늘 눈이 많이 온다고 하니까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 조심하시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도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